우리는 수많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괴로운 일이 생기면 어쩌지, 병이라도 생기면 어쩌지, 죽으면 어쩌지 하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러나 그러한 불안감이나 두려움들은 어디까지나 내가 생각과 관념으로 만들어 놓은 허망하고 거짓된 망상일 뿐입니다. 죽음에 대한 망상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지 죽음 그 자체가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아닙니다. 임사체험에 관한 책들을 보면 대부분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무섭고 두렵고 어둡고 음침한 그런 곳으로 서술하기보다는 오히려 무한한 사랑과 지혜가 가득한 아름답고도 장엄한 그런 것으로 묘사를 하고 있곤 합니다. 과거에는 임사체험을 비과학적이라고 생각하곤 했지만 십삼 년에 하버드 대학의 뇌의학자 이븐 알렉산더의 책 나는 천국을 보았다라는 책 등 다양한 사료 등을 통해 결코 미신적인 것으로만 치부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 가고 있기도 합니다. 이 책에서도 육체의 죽음이 결코 의식의 종말인 것은 아니며 어떤 차원에서의 의식이 무한한 보살핌 속에서 계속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죽음은 모든 것이 끝나는 종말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만 인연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을 뿐이지요. 죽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무시무시한 삶의 종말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대부분 사람들은 죽음을 실패라고 여기는 듯합니다. 살아있는 것은 성공이고 죽음은 실패라고 여기지요. 삼십 대밖에 안 된 한 젊은이가 교통사고로 죽었다고 해봅시다. 우리는 그 사람의 인생에 대해 정상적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실패라고 여기지요. 일찍 죽은 것이 곧 잘못인 것은 아닙니다. 그 사람은 그저 그 사람의 인연에서 정확히 가야 할 길을 그저 걸어간 것이며 그것이 그 사람의 최선이었기 때문에 일어난 현상인 것일 뿐입니다. 그것은 빨리 죽은 것도 아니고 늦게 죽은 것도 아닙니다. 그건 그저 중립적인 하나의 현상이며 우리는 그 상황을 중도적으로 바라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좀 쉽게 예를 들어 윤회라는 환상의 장에서 백 살씩 열 번 환생해 사는 인생도 있고 오십 살씩 이십 생을 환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금생에 서른 살까지 살고 다음 생에 일흔 살까지 사는 것과 금생에 일흔 살까지 살고 다음 생에 서른 살까지 사는 것 중에 어느 한쪽을 성공이니 실패니라고 판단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죽음은 좋고 나쁜 상황도 아니고 성공이니 실패니 라고 분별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생사가 진짜 있다고 하는 사고방식에 갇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 생사 둘 중에 생이라는 곳이다 보니 이곳에서 사라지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으로 오해하고 있을 뿐인 것입니다. 어리석은 우리의 분별일 뿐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어떤 괴로움도 앞으로 올지 모르는 그 어떤 괴로움이라도 결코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오느냐 하면 나를 깨닫게 하기 위한 목적, 나를 돕기 위한 목적으로만 옵니다. 자비와 지혜를 전해주기 위한 목적, 이것 때문에만 그 모든 삶은 오는 겁니다. 삶도 죽음도 모두 이 아름다운 목적으로 인연 따라 우리 앞에 등장하는 꿈일 뿐입니다. 그러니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삶과 죽음은 그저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것일 뿐 눈에 안 보인다고 정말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삶과 죽음을 있는 그대로 신뢰해 보시기 바랍니다. 죽음이 필연임을 알면 삶을 낭비하지 않는다. 사람은 모두 죽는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나서야 우리는 완전히 살아있을 수 있다. 죽음을 알게 되면 삶을 낭비하지 않는 지혜가 생긴다. 죽음은 자신이 상상하는 미래에 이르기 위해 지금 이 순간을 지나쳐 버리지 않고 삶을 인식하며 매 순간 깨어있게 한다. 또한 우리를 현재에 살도록 해주며 지금이야말로 살아있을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 결코 오지 않을 내일에만 매달려 삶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 조용히 죽음을 인정하면 무엇이 두려울까? 특별해지기 위해 안달할 필요가 없다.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집착할 필요도 없다. 우리의 삶 자체가 경이롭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숨을 쉬고 미소를 짓게 되고 매 순간 어떤 환경에서도 좋은 것들을 볼 수 있게 되어 우리 인생에서 처음으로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도 있을 것이다.
우리는 수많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괴로운 일이 생기면 어쩌지? 병이라도 생기면 어쩌지? 죽으면 어쩌지? 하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러나 그러한 불안감이나 두려움들은 어디까지나 내가 생각과 관념으로 만들어 놓은 허망하고 거짓된 망상일 뿐입니다. 죽음에 대한 망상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지 죽음 그 자체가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아닙니다. 임사체험에 관한 책들을 보면 대부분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무섭고 두렵고 어둡고 음침한 그런 곳으로 서술하기보다는 오히려 무한한 사랑과 지혜가 가득한 아름답고도 장엄한 그런 것으로 묘사를 하고 있곤 합니다. 과거에는 임사체험을 비과학적이라고 생각하곤 했지만 십삼 년에 하버드 대학의 뇌의학자 이븐 알렉산더의 책 나는 천국을 보았다라는 책 등 다양한 사료 등을 통해 결코 미신적인 것으로만 치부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 가고 있기도 합니다. 이 책에서도 육체의 죽음이 결코 의식의 종말인 것은 아니며 어떤 차원에서의 의식이 무한한 보살핌 속에서 계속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죽음은 모든 것이 끝나는 종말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만 인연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을 뿐이지요. 죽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무시무시한 삶의 종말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대부분 사람들은 죽음을 실패라고 여기는 듯합니다. 살아있는 것은 성공이고 죽음은 실패라고 여기지요. 삼십 대밖에 안 된 한 젊은이가 교통사고로 죽었다고 해봅시다. 우리는 그 사람의 인생에 대해 정상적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실패라고 여기지요. 일찍 죽은 것이 곧 잘못인 것은 아닙니다. 그 사람은 그저 그 사람의 인연에서 정확히 가야 할 길을 그저 걸어간 것이며 그것이 그 사람의 최선이었기 때문에 일어난 현상인 것일 뿐입니다. 그것은 빨리 죽은 것도 아니고 늦게 죽은 것도 아닙니다. 그건 그저 중립적인 하나의 현상이며 우리는 그 상황을 중도적으로 바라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좀 쉽게 예를 들어 윤회라는 환상의 장에서 백 살씩 열 번 환생해 사는 인생도 있고 오십 살씩 이십 생을 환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금생에 서른 살까지 살고 다음 생에 일흔 살까지 사는 것과 금생에 일흔 살까지 살고 다음 생에 서른 살까지 사는 것 중에 어느 한쪽을 성공이니 실패니라고 판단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죽음은 좋고 나쁜 상황도 아니고 성공이니 실패니 라고 분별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생사가 진짜 있다고 하는 사고방식에 갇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 생사 둘 중에 생이라는 곳이다 보니 이곳에서 사라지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으로 오해하고 있을 뿐인 것입니다. 어리석은 우리의 분별일 뿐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어떤 괴로움도 앞으로 올지 모르는 그 어떤 괴로움이라도 결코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오느냐 하면 나를 깨닫게 하기 위한 목적, 나를 돕기 위한 목적으로만 옵니다. 자비와 지혜를 전해주기 위한 목적, 이것 때문에만 그 모든 삶은 오는 겁니다. 삶도 죽음도 모두 이 아름다운 목적으로 인연 따라 우리 앞에 등장하는 꿈일 뿐입니다. 그러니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삶과 죽음은 그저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것일 뿐, 눈에 안 보인다고 정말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삶과 죽음을 있는 그대로 신뢰해 보시기 바랍니다. 죽음이 필연임을 알면 삶을 낭비하지 않는다. 사람은 모두 죽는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나서야 우리는 완전히 살아있을 수 있다. 죽음을 알게 되면 삶을 낭비하지 않는 지혜가 생긴다. 죽음은 자신이 상상하는 미래에 이르기 위해 지금 이 순간을 지나쳐 버리지 않고 삶을 인식하며 매 순간 깨어있게 한다. 또한 우리를 현재에 살도록 해주며 지금이야말로 살아있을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 결코 오지 않을 내일에만 매달려 삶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 조용히 죽음을 인정하면 무엇이 두려울까? 특별해지기 위해 안달할 필요가 없다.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집착할 필요도 없다. 우리의 삶 자체가 경이롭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숨을 쉬고 미소를 짓게 되고 매 순간 어떤 환경에서도 좋은 것들을 볼 수 있게 되어 우리 인생에서 처음으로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도 있을 것이다.